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블루가 왜 토 한 번씩 하죠? 스트레스 많이 심하게 하면.
아마 할 겁니다. 근데 오늘은 심하게 하더라고요.
그죠? 몇 번 정도 했을까요?
아, 계속 토하더라고요.
계속 토해요.
베란다에서 여기저기 막 토사물이 있고, 그래,
뭐 별다르게 특별하게 먹거나 이런 거 없죠. 그래서 지금 설사를 해놓기는 했는데 블루가 이게 겁나고 하면 원래 병원 오면 설사하잖아요.
예. 예, 왜냐면요.
대부분. 예,
어제부터요.
예, 예,
어젯밤부터 그 개양이, 아, 뭐고, 엉뚱이하고, 사랑이가 눈물을 흘려가지고, 예, 안약을 넣어주는데, 걔들은 안 뻗어보려고 발버둥 치는 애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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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강제로 제압해가지고 막 안약 넣고 이러는 과정에서 소란스럽거든요.
네네.
뭐 그것 때문에 아마 좀
아, 그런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나. 음.
스트레스 받은 건 아닐까.
예, 일단은 제가 안에서 창진 한번 해보고 하니까 별로 크게 어디 뭐 염증이 있다거나 뭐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사실은 설사를 하고 하면 저희가 원래는 아, 배가 아파서 그런가 보다 해서 검사를 하는데, 블루는 원래 병원 오고 하면 겁나서 늘 변을 지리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일단은 제가 오늘 구토를 스트레스 때문에 한다는 거에 준해서 주사를 좀 맞고 약을 좀 지어 드릴 테니까 한번 먹어보시고 그렇게 해도 안 되면 그때 돼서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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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알겠어요.
아마도 뭐 블루는 눈이 안 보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거나 막 주워 먹고 이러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저도 오늘 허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걸 계속 토하길래 깜짝 놀라가 좀 데리고 왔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 일단은 제가 주사 마치고 요 밑에도 패드 하나 좀 갈고 약을 좀 지어드리겠습니다.
예.
아버님, 약은 한 며칠 정도 좀 드려보면 좋을까요?
그건 제가 알 수 없죠.
아, 그러면 제가 3일만 해서 기본적으로 한번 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사 맞을 거니까 약은 오늘 먹이지 마시고 내일부터 해서 하루에 한 번입니다.
예, 예, 예,
캡슐로 드리면 되겠죠.
예, 예,
네, 그죠. 아, 그래서 3일치 해서 그렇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똘보기를 오늘 구조 들어갈 거거든요.
네네네.
똘보기 구조되면 또 오늘 또 데리고 올 건데, 예, 털보하고, 튼튼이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제가 설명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버님. 그죠? 예. 지금 설명 좀 드릴까요, 아버님?
아, 지금 설명해 주이소.
예, 예, 설명 좀 해드릴게요, 아버님. 이제 오셨으니까.
예. 검진 다 된 겁니까, 그러면?
검진 다 됐어요. 검진 다 됐는데 이 튼튼이하고 털보하고 둘 다 상태가 둘 다 좀 상이하게 좀 달라요.
아, 예, 그럼 설명해 주이소. 예.
다른데 둘 다 아픈 데는 분명히 있습니다.
알겠어요.
일단은 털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버님 말씀했듯이 귀하고 연접 부위에 상처가 생각보다 너무 깊습니다, 아버님.
예. 너무 깊다고요.
너무 깊은데 그 부분에 대한 문제 빼고는 사실 건강상의 큰 염려라든지 이런 것들은 찾아보기가 조금 쉽지 않은 부분인데, 이 상처가 난 지가 조금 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이 상처, 귀에 털보, 예, 조금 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계속 같은 부위가 뭔가 손상이 됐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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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됐다고요? 난지가 좀 됐다고요? 아, 옛날에 똑같은 아니, 지금 털보가 부상당한 부위가 예, 옛날에 똑같은 부상을 당해가지고 구조를 시도하다가 나와버렸어요.
네, 그렇죠. 음.
나와버렸는데 이번에 또 똑같이 또 오래된 겁니다.
예. 예. 아버님 그 보리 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보리가 뭔가 뭔지는 몰라도 오래된 상처가 안에서 곪아서 터져 나왔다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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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리 때도 막 그냥 누런 색깔 국물 같은 게 뚝뚝뚝 떨어져서 아버님 놀라서 데려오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이게 그 털보가 나은 게 아니고요. 안쪽에 뭔가 씨앗이 숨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뭐 새로 싸움해가지고 생긴 상처는 아니네요.
그것도 사실은 정확치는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상처의 깊이 자체가 이거 이번에 생긴 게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깊숙이 염증이 퍼져 있더라고요.
예. 옛날에 똑같은 부상 당했어요.
그래서 진짜 안쪽까지 제가 한번 파헤쳐 가지고 보니까 이 두개골 뼈 있잖아요.
예, 예.
뼈가 있는 부위까지 염증이 퍼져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그냥 염증이 생긴 경우면 이 뼈가 있는 부위까지는 염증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잘 안 들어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털보 같은 경우에는 이 실제로는 제가 털보부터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아버님.
예, 예,
털보를 보면 일단은 너무 요 부위가 좀 적나라하게 보이고 해서 제가 일단 뼈 부위는 제가 확인을 하긴 했는데 그 부위까지는 제가 사진을 찍지는 않았고요. 일단은 매일매일 그 토요일부터 해서 저희 드레싱하고 연고 채워넣고 이 소독하고 요렇게 이제 과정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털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런 식으로 해서 병원에 왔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털을 밀고 난 이후라든지 털 밀기 전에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요런 식으로 딱지가 앉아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딱지를 벗겨내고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이게 피 고름이거든요.
예,
고름 같은 것들 다 석션을 해서 빼내고 나면 진짜 두개골에 있는 뼈 부위까지 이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심한 상처고, 저희가 잇몸이라든지 이런 데는 생각보다 털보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예, 예,
목구멍도 멀쩡하고 깨끗한데 제일 염려가 되는 거는 아주 깊은 상처에 염증이 오랫동안 곪았다는 가정에서는 사실은 패혈증이 제일 의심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 아, 그래요.
근데 패혈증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육안상으로 드러나거나 이런 부위는 없고요. 일단은 저희가 항생제하고 이런 것들을 최대한 깊숙이 해서 주사를 좀 많이 마치고, 어제도 제가 하루에 4번 정도 나와가지고 주사를 좀 맞췄거든요.
예. 아, 요즘 언제, 아, 그래요.
맞췄는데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아물 수 있는 정도의 상처의 염증인지 안에 계속 석션해내고 저희가 또 주사 맞히고 연고 채워놓고 했는데 안에서 계속 고름이 흘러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상처가 크다고 해서 봉합을 못합니다. 왜냐면 아마도 예전에 똑같은 상처가 났는데 나았다라는 게 안에는 염증이 있는데 바깥 부위가 이렇게 덮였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그러다가 뭔가 또 상처가 받거나 아니면 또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아, 예. 그럼 옛날에 그때 구조해 데려와야 됐었네.
그랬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너무 상처가 이게 안이 터널처럼 있잖아요.
예.
너무 깊어요, 상처가.
그 옛날에,
그러니까 단순하게 여기만 다친 걸로는 보기가 힘들 것 같다라고 제가 봐지거든요.
예, 옛날에 똑같은 부위 다쳤는데 완전히 저 대자비처럼 똑같이 이번에 또 상처가 났는 거라.
예, 그 나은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안쪽에서는 퍼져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터져 나온 게 아마 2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염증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저희가 구강이 안 좋은 아이들이 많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원래 길에서 있는 아이들.
예,
그러면 구강에 있는 염증이 안 좋고 하면 실제로 저희가 염증이라든지 이런 거 글로불린이라고 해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거는 복막염 이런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만성적으로 염증이 있는 구강의 구내염 때문에 많이 오르는 아이들이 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저희 털보는 구내염이 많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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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내염이 많이 없는데도 저희가 염증 수치가 이렇게 만성염증 수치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높아져 있다는 거는 이게 다친 상처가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 아주 오래된 상처다라는 걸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예, 그거 외적으로도 급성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염증 수치가 정상 10 범위에 61 정도로 좀 수치가 올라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아, 진작에 데려왔었어야 했네.
올라가 있는데, 원래는 급성 염증 수치 같은 경우는 백혈구 수치라고 해서 WBC 급성 염증에 대한 수치가 확 올라가요.
아, 예, 예, 예,
올라가는데 지금 보면 정상 범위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상 범위 이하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저희가 패혈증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원래 정상적인 몸에 있는 염증 면역 반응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이게 정상 범위 이상으로 올라야 돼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정상 수치에 있잖아요. 정상 수치에 있는 걸로 봐서 이게 아주 오래된 염증인데 염증이 해결이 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게 혈관 안에도 좀 들어가고, 그래서 기력도 조금 없는 것 같아 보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고, 나머지들은 저희가 건강상에 조금 뭔가 다른 쪽에 어떤 우려가 있는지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나머지는 크게 없고, 뭐 먹고 싶은데 좀 잘 못 먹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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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말고는 지금 인수치하고 혈당 이런 것들은 먹는 것들이 조금 부실하고 해서 몸에서 영양소로 깨서 쓰고 있는 저희가 이 영양 결핍이 있는 초기에 이런 것들이 드러나거든요.
예, 어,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수치들에 대한 변화들도 있고, 한데 이제 간 수치랑 콩팥 수치는 그나마 또 멀쩡합니다.
어,
멀쩡하고, 저희가 모든 검사를 해봤더니 이게 이제 복막염하고 이 기준으로 보는 저희가 여러 가지 키트 검사가 있어요.
예,
오늘 털보는 전체적으로 일단 건강검진을 전부 다 해달라고 하셔서 일단은 키트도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 아이한테 필요한 부분들을 다 진행을 했는데, 일단 범백도 음성이고 나머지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 양성 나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단순하게 설사로 먹게 되는 아이들은, 길에 있는 아이들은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이것만으로 저희가 뭐 복막염에 대한, 코로나가 복막염이거든요.
예, 예,
복막염에 대한 어떤 부분이 무조건적으로 찾아온다라고 확답을 드릴 수는 없긴 하지만, 털보도 양성이 나오고 저희 조금 이따가 볼 건데 튼튼이도 양성이 나옵니다.
예,
둘 다 양성이 나오고 있고, 저희가 면역부전 바이러스, 백혈병 바이러스, 길에 있는 아이들 상처가 낫지를 않고 자꾸 곪는 게 자기 몸의 면역 자체가 떨어져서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면역 반응은 정상이다라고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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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털보도 그렇고 튼튼이도 그렇고 야외에서 생활할 때 범백이 한번 감염됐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언젠지는 몰라도 제가 항체 검사라고 해서 항체가 검사를 한번 해보고 하니까 요게 면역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예,
지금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요 동그란 점보다 밑에 있는 점 세 개가 짙으면 짙을수록 몸의 면역이 잘 형성이 됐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두 번째 있는 점은 범백입니다.
예, 예, 예,
접종을 안 하면 범백이 안 나와요. 근데 접종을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예, 예,
저희 털보 같은 경우에. 접종을 안 했는데도 범백에 대한 항체가 위에 있는 점보다 짙게 나온다라는 뜻은 요거는 한번 경과를 한 거예요.
예.
야외에 있으면서 이미 감염된 겁니다.
아,
감염돼서 스스로 야외 생활하면서 이겨냈다라고 봐지고 있고, 털보도 그렇고 저희가 튼튼이도 그렇고 둘 다 감염이 됐었었어요.
아,
길에 있을 때.
범백이에요.
그래서 길에 있는 아이들이 몸의 면역이 충분히 갖춰진 아이들이 한 번씩 나오는데 털보도 그렇고 튼튼이도 그렇고 범백은 한번 앓았다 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고, 지금 당장에 앓고 있느냐를 봤을 때는 범백이 지금 키트의 음성이기 때문에 면역은 형성돼 있고 지금 감염원은 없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미 경과를 해서 나았다.
예,
면역체를 획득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털보도 그렇고 튼튼이도 그렇고 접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아마 퇴원하는, 예.
털보 옛날에 한 데려왔잖아요. 그때 접종해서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때 해서 조금 면역이 생겨서 튼튼이는 안 데려왔었잖아요.
그때 신장 비대증, 튼튼이는 안 데려왔죠.
그죠? 그죠, 그죠. 예.
신장 비대증이 있다 그래가지고 털보.
예, 맞아요.
예,
지금도 조금 털보가 심장이 좀 비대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정밀 검사하면서 제가 심장 초음파까지 같이 검사 한번 해봤거든요. 진짜 심장 비대증이 심장병하고 관련이 있는지.
예.
아, 심장도 그렇고 콩팥도 그렇고요.
신장입니까? 심장입니까?
근데 콩팥은 지금 완전히 멀쩡하고, 예, 이 콩팥이라든지 말고 심장도 지금 보면 완전히 정상적으로 잘 뛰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심장에 대한 부분도 전혀 문제는 없다라고 봐지고 있고, 콩팥도 또한 수치적으로 저희가 보고 하면 수치 검사에서도 콩팥 수치는 완전히 멀쩡하게 나옵니다.
예. 아, 그럼 신장 비대증 아니네요.
다만 이제 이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하면 콩팥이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씩 크기는 커요.
예,
크기는 큰데 이게 이제 병적인 상태냐를 봤을 때는 병적인 상태는 전혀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이제 귀 옆쪽으로 해서 아주 두개골 있는 부위까지 염증이 퍼져 있어서 제가 두개골만 다시 집중적으로 사진 한번 찍어봤는데, 진짜 염증이 심한 경우에 이 두개골 뼈가 녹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예, 예, 예,
근데 녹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녹지는 않고 일단 염증 컨트롤 해가면서 요게 정말 정말 좀 좋아질 수 있는지 일단은 집중적으로 요거 중증 감염에 준해서 패혈증이 안 오게 하기 위한 일단은 최선의 어떤 노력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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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유, 원장님. 원장님, 제 채널이 엔젤캣 채널이잖아요. 털보가 우리 동네에서 천사 고양이로 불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털보에서 따가지고 제가 엔젤캣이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털보가 상징하는 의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네,
나이도 많아요. 11살, 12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털보는 어, 예, 예, 뭐,
일단은 최대한도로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아버님. 근데 예전에 아버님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등이 막 다 벗겨져가 저희 병원에 와서 아이가 치료받는 도중에 또 하늘나라 간 아이도 있잖아요.
예, 예, 청이, 예, 예,
예, 청이. 그래서 이게 염증이라는 게 아무리 최선의 노력을 하더라도 이게 너무 심한 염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로 저희가 최선을 다하긴 하지만 결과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는데, 일단은 어제도 제가 병원이 휴진이긴 한데 4번 정도 나와가지고 주사도 마치고 소독도 하고 제가 일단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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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경과가 어떻게 될지 몰라도 무조건 잘 될 수 있도록 일단 제가 최선을 다할 거고 아마 잘 될 겁니다, 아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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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는 뭐, 가리지 말고 원장님이 필요하다면 어떤 치료라도 다 동원해 주십시오.
잘 될 거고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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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염증 수치가 지금 이제 갓 주사 맞고 한 지가 이틀도 안 됐어요.
예, 예, 예,
아버님 토요일 데려오셨기 때문에 이제 오늘이 딱 오후쯤 되고 하면 이제 이틀 주사 맞은 지 이틀째 될 건데 3일째 되는 날에는 제가 다시 염증 수치 줄어드는지라든지 이런 거 한번 리체크하면서 이제 정 필요하다라고 하면 진짜 고가의 어떤 항생제 주사라도 해서 주사를 좀 맞히는 방향으로 하고 어느 정도 아물어 가는지는 한번 주기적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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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튼튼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다른 부분이긴 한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튼튼이도 몸에 있는 면역 자체는 이 범백이라는 거는 형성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주사를 맞은 적이 없는데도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지금 보면 범백에 대한 부분도 지금 음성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면역체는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균은 없다. 즉 이미 경과가 됐다라고 봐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길에 있는 아이다 보니까 제가 코로나하고 지금 이제 백혈병 바이러스하고 있는데 백혈병이라든지 면역부전 바이러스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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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아주 얕게 지금 한 줄이 뜨게 되는데 요거는 병원에서 계속 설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요거는 사실은 면역부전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과에는 구내염이 있어요.
예,
구내염이 지금 목구멍하고 이런 데는 괜찮은데 이빨 한번 보시면 이빨에 대한 염증이 너무 심합니다.
예, 예.
지금 이쪽도 너무 심하고 해서 예, 아마도 밥을 잘 못 먹고 하는 게 아마 그 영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일단은 지금 아이가 병원에 들어온 지가 얼마가 안 됐잖아요.
그래, 요즘 간식에 관심을 안 두더라고요. 아, 이유가 있었네.
그죠?
예,
얼마가 안 되고 해서 아이가 전발치 수술은 상당히 좀 큰 수술이기는 하거든요.
예,
그래서 무작정 저희가 수술하는 것보다는 컨디션이 조금 어떻게 되는지 좀 경과 보고 아이가 주사 맞고 잇몸의 염증 어느 정도 줄어들고 밥 먹는지 안 먹는지도 한번 관찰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몸의 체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최근에 이 콧물도 많이 끼어 있고 눈곱도 많이 끼어 있고 허피스가 어느 정도 왔더라고요.
예, 예, 예,
자기가 스스로 먹지를 못했다라는 부분이 좀 보이고 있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길에 있는 아이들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털보는 이게 오른 이유가 좀 달라요.
예, 예, 예,
만성적인 염증, 이 상처에 대한 염증인데 아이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글로불린이라는 수치가 오르는 게 이게 구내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구내염 때문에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은 알부민 대 글로불린 비율로 보면 0.4 정도면 저희가 뭐 거의 확진 개념이기는 한데 요걸로는 확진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예.
구내염이 있는 아이들은요, 길에서 온 아이들은 대부분의 수치가 좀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아이는 제가 봤을 때 구내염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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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구강에 대한 염증이든 뭐든 염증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 되고 하면 원래 WBC라고 해서 백혈구 수치가 오릅니다, 아버님.
예. 예. 예.
백혈구 수치가 오르는데 아까 털보는 이게 오르고 있지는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뭔가 면역이 오래된 것 같아라는 부분, 그러니까 아주 오랫동안 경과된 것 같아라는 부분이고, 최근에 뭔가 이빨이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침도 좀 흘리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예.
예. 아, 그래서 뭐 먹을 걸 줘도 전혀 관심을 안 주구나.
예, 예. 그래서 일단 아이도 마찬가지로 방사선도 보고 제가 심장 초음파도 오늘 검사를 하고 종합적으로 검사를 했습니다. 아이도 마찬가지로 뭐 심장이라든지 이런 거 심장도 좀 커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예. 예.
아이도 마찬가지로 심장도 크고 콩팥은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긴 한데 이제 심장 초음파 했을 때 심장에 대한 무리가 간다거나 어디 뭐 염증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 전혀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경과 보시고 하면 심장도 뭐 잘 움직이고 있고요.
예.
나머지 뭐가 저희가 복강 안에 봤을 때도 이 복강 안에는 좀 염증이 좀 있기는 합니다. 뭐 길에서 뭐 여러 가지를 먹고 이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둘 다 장에는 장 림프절이라는 거는 조금 부어 있어요.
예. 예.
부어 있기는 한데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병원에서 어차피 주사 맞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주사에 대한 영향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주기적으로 모니터를 한번 해보고, 사실 모든 거를 파악하기에 이틀이라는 시간은 조금 짧은 편이기는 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한 3일 정도 보고 있거든요.
예.
기본적으로 리체크하는 거를.
예.
그래서 아이도 마찬가지로 내일까지 좀 주사를 좀 마치고 3일째 되는 날에 좀 안 좋은 부분대로 해서 저희가 리체크를 좀 하도록 할 거고, 일단은 얼굴에 대한 상태나 이런 것들이 뭐 눈곱도 많이 끼어 있고 콧물도 많이 나고 있고 좀 그렇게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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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고 요거는 정도를 저희가 관리를 하면 또 조금씩은 조금씩 더 안 좋아지네요.
예.
안 좋아지는데 요것도 몸의 면역이 좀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잘 못 먹네요. 그래서 원래는 체력을 좀 올리고 전발치라든지 이런 수술을 하는 게 맞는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전발치가 먼저 필요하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 하면 일단은 이게 체력이 조금은 안 되고 하더라도 발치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면역을 좀 회복을 하도록 그렇게 좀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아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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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데려올 때 그 격리기간 보름 동안 여기 입원시킨다고 데려왔기 때문에
네. 예. 네. 네, 예. 그래서 요거 제가 상의를 한번 드리고 싶은 게 아버님, 여기 이제 아이들 적응하는 거 봐가면서 블루하우스의 아이들을 입양을 하실 수도 있고, 그죠?
예. 예.
이제 너무 이게 적응을, 예,
그러니까 아니 원래 털보를 집고양이 만들기 위해서 여러 번 시도했었어요.
예, 예, 아, 예,
옛날부터. 근데 얘가 집안에 있으면은 밤낮없이 울어가지고 나가려고.
스트레스, 아, 예,
그래 어쩔 수 없이 내보내고 어쩔 수 없이 내보내고 이걸 몇 번 반복했었습니다.
예, 아이들 중성화는 돼 있는 거 맞아요, 아버님.
예, 중성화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거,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튼튼이가 이제 전발치 수술을 거치고 하면 밖에 나가서 힘을 잘 못 쓸 거거든요.
예. 아니, 안 내보냅니다.
그래요.
털보 튼튼이, 털보 튼튼이 똘복이는 블루하우스 드리는데 또 나가고 싶어서 난리치고 하면 그때는 또 어찌 될지 모르죠.
아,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일단은 아, 아, 예, 그런 의미셨구나.
기본적으로는 블루하우스에 완전히 이제 정착을 시킨다는 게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버님. 그러면 튼튼이도 제가 발치 때문에, 그러니까 발치를 하면 얘가 밖에 나가서 생활하기에는 상당히 적합하지 않은 이 요건이 갖춰져 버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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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성화도 돼 있고 발치도 돼 있고 하면 이게 수컷으로서의 어떤 그라든지 영역에서 싸워서 이겨낼 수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게 자꾸 서열이 밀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잘 못 먹는데 이대로 해서 발치하고 내보내면 아이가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 예, 드리고 할 거면 일단은 제가 한 며칠 정도만 잘 먹는지 잇몸 염증 주고 원래는 체력을 좀 키우고 수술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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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보냅니다. 예, 예, 블루하우스 드릴 겁니다. 예,
수술하고 나면 아프기 때문에 더 잘 못 먹거든요.
예. 뭐 체력을 키워서 수술해 주십시오.
예, 근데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잘 못 먹어요.
예,
근데 체력을 키우려면 잘 먹어야지 되는데 이빨 때문에 못 먹는 경우에는 염증만 하고 진통제로 컨트롤이 안 될 경우에는 발치부터 이제 요 부분은 감안을 하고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한 3일 정도 제가 보고 있으니까 한 번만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튼튼이하고 저희가 털보하고 이게 병원에서 있었던 체질이나 뭐 집에서 케어하던 아이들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영 매일매일 날구지를 쳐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수액도 맞고 있는 것만 다 물어뜯고 뭐 엉망을 장을 만들고 또 근처에 가면 막 펄쩍펄쩍 뛰고 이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도 오늘 오전에 오니까 수액 맞고 있던 거 줄 다 꼬아가지고 막 다 뜯어놓고 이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아이들 손을 안 타고 이러다 보니까 털보 손 타요.
예, 예. 털보는 손탑니다.
털보가 더 심하던데요.
아, 털보는 튼튼이가 진짜 예민하고, 예.
튼튼이가 그나마 얌전하고. 예. 아.
털보는 제가 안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예, 아버님 뵈고 하면 또 어떨까 모르겠는데, 일단 그 아이들이 둘 다 그 다른 방향으로 날구지를 좀 쳐서, 일단은 제가 오늘 오전에 오시는지 모르고, 아이들 조금 살짝 진정하고 소독하고 드레싱하고 지금 혈관도 다 뜯어버렸거든요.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다른 쪽에 또 혈관 확보하고 또 수액도 만들고 있고 이런 지금 상황이어서, 아이들 면회는 오늘 어차피 저희 기저귀, 전체적인 검사해보고, 다 괜찮으면 오늘 이제 중성화 수술 하려고 제가 예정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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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블루는 지금 데려가시지만 오늘 데리고 오신 기저귀하고는 나중에 오후에 데려가셔야 돼서 제가 일단은 이 오후에 경과되는 거 한번 봐가면서 예, 전화 드리고 하면 그때 나오셔서 저희 기저귀, 튼튼이 하고 털보하고는 한번 좀 보는 걸로 그렇게 좀 할게요, 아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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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안 그래도 간호사가 미미 미송이는 오늘 <clears throat> 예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네. 네, 오늘 저희가 중성화가 다 차버려가지고 일단 차후로 조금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밥 안 먹고 왔죠.
내일 하는 거는 상관은 없는데 애 밥은 안 먹었습니다.
그죠?
안 먹었고 애들이 좁은 창에 하루 더 갇혀 있어야 되면 스트레스 많이 받을까 봐 그게 걱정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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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저희가 가득 다 차 있어가지고 중성화가, 예, 일단은 이제 수술 도구 세팅도 전혀 안 돼 있고 이래서 이게 아버님 데려오시기 전에 하루 전날에는 미리 좀 예약 전화 주세요.
예, 예.
그래야지 저희가 준비를 좀 해두거든요.
저도 갑자기 아 얘들도 수술 안 했다 싶어서 생각이 갑자기 미쳐가지고 예,
예, 그죠. 예, 맞아요. 할 때는 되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오늘 제가 진행을 할 건데 정 안 되면 아버님 오늘 하루 동안은 제가 밥 병원에서 좀 먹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좀 안전하게 수술하고 데려가시는 방향.
예, 예, 아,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하루 정도 입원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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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수술을 해도 너무 늦게 할 것 같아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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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요거 앞에 계시면 블루는 지금 주사 맞췄거든요. 블루는 제가 바로 데려갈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드리고 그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예, 고맙습니다.
네, 대기실에 좀 계세요.
예.